여자는 콩팥 쪽에 이상이 생겨서 그런 것인지 밤에도 자주 화장실을 들랑거렸다. 치매기가 있고부터 잠을 자지 않으려 들면서 오줌을 누는 일에 점점 더 매달렸다. 금석도 어린 시절 오줌을 누는 것에 곤란을 느꼈었다. 어릴 때 시작된 것은 나이를 먹어가는 작금까지 계속되어 밤잠에 방해를 받으면서도 고쳐지지 않았다. 여자와 헤어지기 전 중학을 다닐 때였다. 처음에는 여자가 방에 있나 없나 확인을 하기 위한 구실로 야간요가 시작되었지만 나중에는 여자와 남자의 소리를 듣기 위해 금석은 일부러 오줌을 누러 갔다. 성애를 나누는 소리는 퍽 충만한 것이었다. 금석에게 그런 충만을 맨 먼저 알려준 사람이 여자였다. 금석은 여자와 남자의 소리를 들으며 종종 자위를 했다. 두 사람이 만들어내는 화음을 떠올려 보다가 기분이 더러워지면 자위가 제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었다. 남자가 몸을 훑어주지 않고 그냥 가버린 날에는 여자가 금석에게 화풀이를 했다. 여자는 바닥에 금석을 엎어뜨려 놓고 발로 짓밟기를 잘했다. 그렇게 함부로 금석을 대했다. 독화살을 쏘아대던 여자의 눈빛이 금석의 뇌리에서 떠났던 적은 없었다. 여자에 대한 기억은 온통 그런 것들 뿐이었다. 머릿박을 쪼갠 다음 뇌를 꺼내어 흔들어 씻은 후 선명한 뇌가 되어 곰곰이 생각해봐도 도무지 여자에 대한 좋은 기억이 떠오르지 않았다. 금석이 약하기 짝이 없는 어린 것이었을 때 여자는 금석 앞에 폭군으로서 존재했다.
강자는 약자에게 사정없는 폭력을 휘두름으로써 어마한 공황을 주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는 주변 사람들에게 금석을 고생고생을 해가며 키워낸 자식이라고 말하고 다녔다. 어느 틈에 여자는 고난 속에 애면글면 자식을 키워온 여느 어미들 중에 하나가 되어 있었다. 여자는 한낱 금석의 철을 집 밖으로 내몬 요마일 뿐이었다. 일부러 여자가 망령을 떠는 것인지 아니면 실제로 치매가 오기 시작한 것인지 여자가 속옷에 똥오줌을 지리기 시작하자 아내는 성가심이 북받치는가 보았다. 어떻게 보면 남남일 뿐인 여자를 갑자기 가족처럼 대해야 한다는 것이 그리 쉽지는 않았을 터였다. 똥오줌을 지리는 여자에게 아내는 기저귀를 채우는가 보았다. 금석이 늙은 여자의 아래를 보았을 때 지린내가 밴 살내는 역겨웠다. 근간의 여자는 기저귀에 똥을 싸는가 보았다. 그것을 치우는 일이 아내에게는 분명 제 아이를 키울 때 아랫도리를 거부감 없이 들추고 똥 기저귀를 갈던 것과는 사뭇 다를 터였다. 치매기가 있어서 똥오줌을 지리는 것이라고 추측했던 바와 다르게 얼마 후 여자에게는 뇌졸중이 왔다. 급하게 병원으로 실려가던 즈음 여자는 앉은 자리에서 똥오줌을 싼 후 그것을 뭉개고 다녔다. 서둘러 병원으로 옮긴 덕에 여자는 무리 없이 입원 치료를 끝낼 수 있었다. 다리를 조금 절게 된 것을 빼고는 그럭저럭 호전된 모습으로 퇴원을 할 수 있었지만 똥오줌을 지리는 것은 여전했다.
성치 않은 여자를 두고 집을 나간 아내를 더러 욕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러나 금석은 아내의 삶에 여자가 주축이 될 수 없음을 이해했다. 아내에게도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었다. 혼자 집을 나갔던 아내는 어느 날 집으로 다시 들어왔다. 며칠간 여자를 극진히 보살피는 듯 했던 아내가 이번에는 아이를 데리고 자취를 감추었다. 아내가 집을 나간 뒤에 이상스럽게도 빚이 늘어갔다. 일을 다녀 돈을 벌고 있는데도 빚을 내야 되었고 나중에는 빚을 갚느라 다시 빚을 내야 되니 살이 내릴 지경이었다. 그런 상황 때문인지 금석이 우울증 약을 복용한 지 꽤 되어가는데도 우울감은 도를 넘고 있었다. 금석이 갖고 있던 이러저러한 질환으로도 모자라 여자의 병구안까지 해야 하니 피폐해진 생활로부터 아내는 떠나고 싶었을 것이었다. 깔끔한 편인 아내가 오래 지속될 것 같은 집안의 오물 냄새를 감당하기 어려웠을 것이었다. 옛날 같았으면 집을 떠난 아내를 두고 시어머니를 모시기 싫어서 집을 나간 나쁜 년이라는 둥, 환자를 방치한 후레 쌍년이라는 둥 부덕을 문제 삼으며 삿대질을 했을 텐데 작금에야 그런 말을 구태여 사람들이 하지 않는 것을 보면 어언간 세상은 변해가고 있나 보았다. 금석은 아내를 만났던 때를 떠올리고 있었다. 변변찮은 외모 때문인지 아니면 돈이 없어서인지는 몰라도 금석에게 여자가 따라붙지 않았다. 점점 나이를 먹어가며 결혼을 꿈꾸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낙담하고 있을 때 금석에게 생각지 않은 연분이 다가왔다. 금석은 공장의 설비 보수팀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남자들뿐인 일터에 여자가 하나 들어왔다. 출하부에서 일을 하게 된 여자는 정식 직원이 아니어서 교대 근무를 하지 않았고 연장 근무에서도 제외되었다.
여자는 똥똥한 몸매에 키가 작은 편이었다. 나이도 퍽 들어 보였다. 얼굴을 보면 결혼한 아줌마임이 분명했다. 아줌마는 공장 식당에서 밥을 먹지 않았다. 정직원이 아니면 돈을 내고 공장밥을 먹어야 했으므로 기왕에 한 끼 밥을 먹을 바에야 밖으로 나가서 더 나은 음식을 사 먹거나 여의치 않으면 굶는 것일 수도 있었다. 외주뿐 아니라 일용직이나 임시직에 있는 사람들의 식대도 공장 측에서 일부 지원을 해주어야 한다고 청을 넣은 것은 금석이었다. 하여 아줌마가 공장 식당에 모습을 보이게 된 후 가끔씩 금석은 아줌마와 마주 앉아 밥을 먹을 때가 있었다. 얼마 후 금석은 아줌마를 밖에서도 만나게 되었다. 두 사람은 산성에 올라가 시내를 내려다보기도 하고 함께 외식도 했다. 여름 휴가도 함께 갔다. 금석이 아줌마와 결혼하는데 채 1년이 걸리지 않았다. 두 사람 모두에게 결혼은 처음이었다.